안녕하세요. 암 전문의 김자영 원장입니다. 지난 시간에 지방이 중요하다, 지방을 입으로 매일 먹어주는 게 중요하다 이야기했습니다. 왜 중요하냐면 에너지원을 내는 것으로서 중요하고 우리 몸의 세포의 모든 막 성분이 지방이다. 그래서 매일매일 섭취가 필요한데 특히 어떤 분들, 암 수술과 항암으로 본인이 원래 가지고 있었던 지방의 소진이 큰 분들, 체중 감량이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있어서는 가지고 있는 지방이 없기 때문에 매일매일 입으로 섭취를 해주는 게 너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방을 가지고 있던지 아니면 매일매일 지방을 먹어서 그 체력을 유지해 주는 게 결국은 항암 치료를 버텨나갈 수 있는 체력을 제공해 주는 거기 때문에 예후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방 섭취 매우 중요한데요. 그러면 오늘은 어떤 지방을 먹어야 되냐, 무엇을 먹어야 되냐, 어떻게 얼마만큼 먹어야 되냐 이야기를 할게요. 지방을 섭취할 수 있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무엇이냐면 바로 고기를 통해서, 특히 붉은 육고기를 통해서 지방을 섭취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정말 기름만 짜는 것, 참기름, 들기름, 아마씨유, 아보카도유, 버터, 라드, 기름만으로 지방을 보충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게 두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붉은 육고기를 통해서 지방을 섭취하는 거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 붉은 육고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지방을 섭취를 할 수 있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사실 기름 자체를 짠 거를 먹어서 지방을 섭취하기에는 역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거가 이제 건강에 좋다고는 하지만은 실제로 하기가 너무 어려운 분들이 많거든요. 대부분의 분들이 지방을 먹기에 가장 역하지 않고 다들 하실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붉은 육고기를 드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고기 드시러 가시면 흰색 지방 있는 거 보잖아요. 고기에는 지방이 다 사이사이에 껴있거든요. 특히 붉은 육고기가 중요한데 그 붉은 육고기를 통해서 지방 섭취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암 환자분들 가운데서 고기 먹는 건 나쁘다, 그래서 항암을 하시는데도 고기 안 드시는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드셔도 닭가슴살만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체력 소모가 많은 분들, 수술로 이미 살이 많이 빠진 분들, 그 다음에 항암 치료를 하시는 분들에게 있어서 체력을 증진시키는 데 있어서 필요한 고기는 닭가슴살이 아니라 붉은 육고기입니다. 붉은 육고기는 어떤 고기냐? 돼지고기, 소고기, 양고기, 오리고기 등이고, 여러분들이 거부감만 없다면 개고기까지. 또 붉은 육고기 다른 것도 있을 수 있는데 우리가 보통 많이 먹는 고기들이고 이것들을 통해서 지방을 섭취할 수 있는데, 붉은 육고기가 왜 중요하냐면 붉은 육고기를 먹는 걸로 인해서 오는 이득이 너무 많아요. 붉은 육고기에 있는 필수 아미노산, 그 다음에 붉은 육고기 안에 철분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항암하는 분들한테 정말 필요하고, 그 다음에 붉은 육고기 중에서도 이 유기농으로 키운, 또 풀을 먹여 키운 이제 고기를 먹는다면 이 안에 필수 지방산인 오메가3가 사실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곳에 비타민 B군도 많이 들어있고, 또 내장 사실 고기에는 지용성 비타민들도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여러분들이 보쌈고기나 삼겹살을 먹을 때 겉에 있는 그 껍데기 부분, 그게 콜라겐 덩어리거든요. 이 콜라겐이 사실 또 굉장히 중요해요. 고기를 섭취할 때 같이 먹게 되는. 그래서 이 붉은 육고기 먹다 보면 질긴 그 부분, 콜라겐까지 굉장히 중요한 여러 가지 성분들을 주는 게 바로 붉은 육고기입니다. 그래서 항암을 하시는 분들에게 있어서 이 붉은 육고기를 소홀하지 않게 드시는 게 꼭 필요한데, 그러면 얼마만큼을 먹어야 되냐? 보통 여성분들 1700에서 2000kcal를 하루 동안 공급해야 되는 여성 같은 경우는 붉은 육고기를 기본적으로 300g 정도는 드셔야 됩니다. 기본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항암으로 인해서 체력 소모가 많은 분들은 사실 더 드실 수 있으면 더 드셔도 돼요. 근데 기본으로 300g. 몸이 많이 작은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한 250g 정도. 여러분 250이나 300g이 어느 정도인지 혹시 가늠이 되시나요? 여러분들이 삼겹살 드시러 가셨을 때 1인분 시켰을 때가 대부분 200g이에요. 200g이라고 하면 이 생삼겹살 이 한 덩이 요만하게 나와서 그 구워 드시는 거거든요. 그러면 사실은 수분이 빠지고 지방이 좀 빠지고 하면 그거는 200g이 아니라 보통 170g 정도 될 거예요. 어떤 경우는 160g일 수도 있고, 그 정도 1인분 삼겹살 구워 먹는 게 그 정도 양입니다. 그러면 내가 적어도 그거 2배 정도는 하루 동안 먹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반찬으로 집어먹는 고기의 양으로는 한 100g에서 한 110g 정도, 그거를 매 끼니마다 그 정도 드시면, 반찬으로 드실 때 뭐 제육볶음도 있을 거고 소고기 볶음도 있을 거고 고기는 뭐 여러 가지 보쌈으로 드실 수도 있고, 그 정도 양을 한 3번 정도 드시면 300g 정도 여성 같은 경우 드시겠죠. 남성은 그거보다 조금씩 양을 더해서 드시면 400g 정도. 남성 같은 경우는 하루에 2500kcal 이상은 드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400g에서 또 등치가 좀 더 있는 분들은 500g까지도 하루에 붉은 육고기로 드시는 게 항암치료 하실 때 도움이 됩니다. 근데 암 환자분들 중에서 항암치료 할 때 씹어 먹는 게 쉽지 않을 때가 있죠. 역하기도 하고 씹어 먹기도 어려울 때, 그럴 때 이런 지방을 먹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곰탕, 설렁탕 도가니탕, 이렇게 국물로 우려낸 것, 그 안에 지방과 콜라겐, 그 다음에 아미노산들이 집약되게 흘러나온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국물을 먹는 것만으로도 지방 섭취와 콜라겐 섭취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암 환자분들 중에 이렇게 하신 분들 계세요. 이거를 200cc 정도 이렇게 팩에 해서 냉동실에 두고 아침마다 내지는 점심마다 해동시켜서 컵에다가 따라서 그냥 물 마시듯이 한 잔씩 마시는 거죠. 오전에 특히 마셔주면 좋습니다. 에너지원으로서 이게 공급되는 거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 기력이 많이 쇠하신 분들이라면 내가 이거 국물 정도 먹는 거는 소금이나 이런 거 넣어서 먹을 때 역하지 않다고 하면 기력을 올리는데 도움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곰탕이나 설렁탕 국물입니다. 오전에 특히 드시는 거, 그거를 하루에 한 잔이나 두 잔 정도 먹을 수 있으면 200cc에서 400cc 정도 드실 수 있으면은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국물을 이용해서 드시는 방법이 있으니까 여러분 지금 상황에 따라 나는 입으로 지금 먹는 게 가능하다, 그럼 그렇게 드시면 되고, 씹어서 먹는 고기로, 그 다음에 나는 국물이 더 좋다 그러면 그렇게 국물을 내서 먹는 방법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암 환자분들이 갸우뚱갸우뚱 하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고기 먹으면 암세포 키운다는데 저 먹어도 되나요? 고기를 통해서 지방까지요? 하고 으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우리는 항상 득과 실을 따져야 되는데, 이 항암 치료, 그 다음에 특히 소화기계 암수술을 했을 때 체력 감소가 굉장히 큰데, 이런 분들에게 있어서는 이 고기를 먹어서 오는 득이 그렇게 해서 체력을 유지시키는 게 표준치료해 나가는 데서 훨씬 득이 큽니다. 고기를 근데 고를 때 만약에 여러분들이 가능하시다면 유기농 고기를 선택을 하셔야겠죠. 유기농 가게에 다 유기농 코너, 정육 코너들이 다 있거든요. 거기서 선택한 고기들, 유기농 인증한 무항생제 고기를 선택하는 거 필요할 거고, 우리나라에서 풀을 먹여 키운 고기를 사는 거는 쉽지는 않아요. 근데 만약 구할 수만 있다면 풀을 먹여 키운 고기로 붉은 육고기를 먹는다면 사실 더 좋기는 합니다. 암 환자분들에게 있어서. 하지만 이거를 고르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체력 소모가 많은 환자에게 있어서는 붉은 육고기를 먹는 것 자체가 득이 더 큽니다. 체력 소모된 거를 채워주면서 세포가 일단 일어날 수 있게 하기 때문에 그 환자들에게 있어서는 고기를 먹는 게 득이 더 큽니다. 여러분. 고기 여러분 드시고 계신가요? 지금 항암으로 체력 소모가 많은 분들, 지금 내 반찬에 고기가 있는지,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300g 정도, 남성은 400g 이상 드시고 있는지 보고, 또는 그걸 못할 때는 고기 국물로라도 그렇게 채워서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지방을 섭취하는 게 여러분들에게 필요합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또 여러분들 어떤 지방을 드셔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암 전문의 김자영 원장이었습니다.